뭐야, 절로 가면 되는 건가?
Hey!
어, 잠깐만!
Hey! 어, hey!
내려! 탈출!
내려, 내려, 내려. 아, 씨발, 나 안 내렸잖아.
<laughs> 잠깐만.
아이, 멸치 새끼가 무신 바르고, 씨. 이게 센 줄 아네. 어, 나 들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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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너야, 이거? 앞에 병신 하나.
컷. 아이, 잠깐만, 민간인인데?
뭐.
<laughs> 야, 속도감 미쳤는데, 이거?
<laughs> 다시 멀미 날려간다. 김민세님 가져와라. 웃음이 나와? 헤이! 야, 민간인, 야, 어우.
아우! 오케이, 오케이.
여기 가진다. 어.
아. 뭐야? Hey, get in, get in!
<laughs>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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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기다려. 헤이! 헤이!
아.
오우.
아, 지나갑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나갑니다.
예. 여기로 가볼까? 오케이.
길 좋네. 오프로드. 지나갑니다. 에이! 에이!
아이, 다운!
300m 걸어가야 돼. 너 낙하산 있지?
금방이네.
나 먼저 간다. 우히!
난 없는 것 같은데, 잠깐만.
점프하고 그 누르면.
아, 없잖아. 그럼 붙어야 돼. 붙어서 화방 써야 돼. 헤이! 맞냐? 막고 있어?
<laughs> 아니.
You've saved all our lives. Seriously. Sorry, my name's Charles. Everyone calls me. I need help!
어?
For the love of God, will someone please help me?
아니, 대화 좀 하자고. 아이, 개새끼.
I need help, please! But right now, I got something the reg in the yard different than
야, 이거 발로란트 피닉스. <laughs>
<laughs>
Sorry.
I got this.
이하! 오케이, 따라와, 부임해.
오케이, 이쿠주.
아, 뭔데? 아,
이거 뭐 던지면은 애들 오던데. 아, 이거 아니다.
미친 새끼 이거.
이거 던지면 애들 와.
아, 오케이. 그럼 숨어있자.
다 오잖아.
야! 야!
어, 와, 와, 딱 오잖아. 어.
해치워.
아, 야, 저거는 천연기념물이라 잡으면 안 돼.
땅인데? 아, 오케이. 입을 안 맞춘 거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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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잡았어?
컷!
Headshot.
저거는 천연기념물이라 잡으면 안 돼. 아니, 있었는데, 여기?
아, 있어, 있어. 위로 올라갔어, 위로 올라갔어.
어디, 어디?
올라갔어?
어, 왔어, 왔어.
어, 거기서 약간 오른쪽으로.
어, 이거는. 야, 이거 곰이잖아.
어, 맞어!
에이! 아!
I believe I can fly.
어?
야, 꽁이다!
칠면조다. 이거 잡아먹으면 되겠는데?
뭔데, 이거?
아, 뭐야!
<laughs>
어, 이 새끼 미쳤나? 헤이!
오케이, 바로 치킨.
그럼요, 당연하죠. 네네 치킨.
야, I'm down! 야! 잠깐, 잠깐.
<laughs> 왜?
나 태워줘, 나 태워줘, 태워줘, 태워줘.
아, 오케이, 오케이. Get in!
아, 뭔데? 기다려봐. 야, 기다려봐. 아, 기다려. 아, 씨.
타! 빨리 타! 뭐해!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진짜 기다려보라고, 잠깐만.
<laughs>
<laughs> 나만 그런 거야.
도착.
어, 오케이. 이크죠. 오케이, 선빵.
Don't let my pain interrupt your day!
뭐야, 왜 이러고 있어요, 할머니?
Just go find my goddamn peaches.
아니, 부탁하는 말이 아닌데?
갓담 피치. 어.
아이씨. 진짜 총알 없는 걸 다행으로 생각해라.
아이, 아, 지가 뭐 된 줄 아네.
Don't rush on my account. Nitwits got me!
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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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 아, 씨발 새끼야! 어, 일어나세요. 어. 브랜드인 줄.
All right, all right.
뭐야, 에이스야?
It's a lie.
수탄!
야, 이래서 금고 쓰나봐. 이거 단단하네.
앞에 내가 잡.
물어! 죽여! 그렇지. 잘한다.
오, nice.
Nice. 가라!
햄몬데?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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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바로 입구죠, 입구죠.
여기다! 이 개새끼.
문 닫아버려, 닫아버려, 닫아버려. 어.
뒤져! 여기 이제 필요 없는 거지, 아줌마.
You must be dizzy.
캐스 깨면 다 깬
Ain't no point trying to fight.
So many
Drunk, get
거지, 이거.
worlds to choose.
drunk and die, I say.
야, 이거 고양이 말한다?
What I'll first.
뒤져.
I'll show you the path.
야, 나도 만져볼래.
쓰다듬어.
아, 뭔데, 이거?
따라와. 아니, 그냥 따라올 거야. 그냥 가면 돼. 차 좀 빌릴게요. 오케이. 어?
See those graves down there? A couple war heroes buried here. My pops was one of them. Not on my fucking watch. Ain't nobody history demoralize us. Get us to break some war. My pops always said, as long as we keep believing in each other, there's still hope. But if you ever, I'm not finished. Thanks for that. You got time to talk?
Let your faith be your guide. I will give you purpose. I will set you free.